안녕하세요. 저는 침선장 전승교육사 박영애입니다.
네, 저는 침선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선, 캡틴, 선장. <laughs> 저기 처음에.
바늘에 실 끼우는 것부터 한번 <laughs>
이야, 침을 바르면 안 되는 거죠?
발라도 되죠. 뭐 본인이 바느질 하실 거니까.
이렇게 할까요?
네.
음.
되죠?
아, 손가락이, 손이 하나만 더 있으면 좋겠다. 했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어. <laughs> 오리, 울, 오리 울었다. 에이, 미안해. 선생님 실습 들으면서 정말 다양한 또 의문들과 궁금증과 또 배워보고 싶은 다양한 질문들이 떠올라서 인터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복식이 정말 뒤에도 많았는데 이런 걸 복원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 복원에도 참여를 하시나요?
네. 예, 그것도 당연히 참여합니다. 그래서 무덤에서 출토되는 이제 그 출토 복식이라고 합니다.
어... 음.
무덤에서 이렇게 이제 복식이 나오면 그거를 이제 온전한 것도 있고 온전하지 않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훼손이 많이 된 거는 보수를 해서 원래 상태대로 돌려놓거나 아니면은 직접 새 천으로 그거를 똑같이 만들어 놓기도 하는 이제 그런 것도 합니다.
네네. 어... 어, 그렇구나. 그런 거는 연락이 와요? 본인이 지원하시는 거예요? 뭐 어떻게 참여하시는 거예요?
네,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고 이런 일이 있다 하면 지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이제 그 우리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제 연락이 오죠, 주로.
음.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저명해져야 또 이제 <laughs> 연락이 오시는 거구나.
아니, <laughs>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침선 기술을 배워서 혹은 이제 이거에 좀 내가 좀 이제 다룰 수 있게 됐다. 이렇다면 이걸로 취업이나 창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침선을 배운다고 침선만 하는 거는 아니고요. 일단 이제 내가 배워서 우선은 교육을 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전통 의상을 현대복식에 이제 접목해서 요새는 퓨전 한복이라고 하는데 퓨전이라는 말을 전 좋아하지는 않고요.
음. 개량이라고도 하고 뭐 그렇죠.
뭐 생활복, 뭐에 다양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생활복.
또 전통 문양을 가지고 포장지라든지 그렇게 디자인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네. 한복 느낌의 포장지도 참여하세요?
포장지도 예, 한복 문양, 옷감의 문양이라든지 한복의 무슨 저고리 깃이라든지 깃의 모양도 여러 가지가 많거든요.
아, 아, 그것도 참여하셨었어요? 이렇게?
아니, 그, 저는 그렇지 않지만, 네, 주변에, 예, 다양하게 이제 그 한, 한복과 관련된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런 것도 한다. 우와, 어. 디자인 모양을. 어, 오, 예쁘겠다.
네.
어. 전통 한복을 이렇게 또 만들고 이렇게 하면 정말 다양한 매력이 있을 텐데 전통 한복 만들기에 뭐 매력이랄까 특징이라는 게 있을 수 있을까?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 뭐 아이들이 뭐 예를 들어서 공부 안 한다 뭐 이렇게 뭐 그러면 이제 속, 속상한 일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바느질을 하게 되면 선이 삐뚤삐뚤해요. 화가 나면 그걸 제가 느, 느끼죠.
어.
그럼 이제 마음 평정심을 찾고 그러고 이제 다시 바느질을 하는데요. 자기 수양은 많이 됩니다.
저희가 항상 직업 끝나고 제가 체험 끝나면 한 줄 평을 하거든요. 이 직업은 뭐다.
아, 예.
이따 벌써 떠올랐다고? 자, 이따가 알려줄게. <laughs> 침 캡틴. 침선 전승 교육사로 활동하면서 나는 이게 가장 보람됐다. 그랬던 시기가 언제 있을까요?
지금까지 보람됐다고는 늘 지금까지 생각을 하고 있, 있는 거고요. 식구라고 제가 표현하거든요. 침선 공방 식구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좋은 인연을 만난 것에 대한 게 보람되고 밖에 나가서 제가 아는 거를 알려줄 수 있고 하는 뭐 그런 게 가장 보람된 일이죠.
스승의 날 때 항상 내가 선물을 누군가에게 은사님에게 드리다가 내가 은사가 돼서 뭔가 받을 때 그 기분 많이 받지 않으세요?
그런 아, <laughs> 저는 주는 걸 좋아합니다.
스승의 날 때? <laughs> 아, 그래요? 어우, 네, 저는 받는 게 좋던데.
네, 받는 것도 좋습니다.
네. 네. 나의 제자들아, 아, 네, 성우 제자들아, 스승의 날은 꼭 챙겨. 이 새끼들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쇼룸처럼 지금 만들어놨는데 소위 전시회잖아요.
네.
이게 전시회 같은 건 기획 안 하세요?
네.
뭐 전시회를 통해서 뭐 소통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으세요?
아, 전시회는 늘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일 년에 한 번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게, 네, 그 보유자 선생님과 전승교육사는 공개 행사라고 해서 저희 그 침선 분야뿐만 아니라 모든 문화재 선생님들이 일 년에 한 번 공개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오, 그래요? 오, 의무? 그러면 제일 근래엔 또 언제 하셨어요?
문화재청과 그 한국문화재재단에서 이제 주최를 하고 전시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제가 요번에는 이제 그 출산 준비물하고 뭐 애기 백일봉 누빈 거라든지 버선 종류하고 그다음에 이제 궁중 마포, 마포라 그러면 기름 종이, 예전에 유지라고 하는데요. 코팅된 종이로 싸는 그런 보자기, 이렇게 해서 지금 전시가 진행되고 있어요.
아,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네, 네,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어.
다른 분야도 같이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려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아, 전 인증 꼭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빈말 아니고 전 갑니다.
네. 아, 네, 네.
<laughs> 한복이 참 전통 의상이다 보니까 정말 옛날부터 많은 변천을 겪어왔는데 전통 한복이라는 게 있고 또 현대적으로 바뀐 현대 한복이잖아요.
네. 네. 네.
그 둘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전통 한복도 그대로 똑같은 모양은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국시대, 고려시대, 네. 조선시대 이어오면서 모양이 많이 변, 변했죠. 지금 이제 현대 한복은 화학섬유가 또 들어오면서 소재가 다양해졌기 때문에 그 소재를 이용해서 뭐 형태도 다양해진 거죠. 그래서 가장 크게 변한 거는 형태, 소재.
소재의 차이.
네.
전통 한복과 현대 한복이 함께 발전해야 되잖아요.
네.
어느 하나만 또 이렇게 발전하면 안 되잖아요. 같이 가야 또 더 산업 발전되는 건데 함께 발전하기에 필요한 그런 노력이랄까 과정이 있다면 뭐 선생님 생각에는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아, 예. 저는 우리가 그 한류 바람을 타고 한복도 많이 해외로 알려지고 그러고 있는데요. 그게 이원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통 한복은 전통 한복대로 우리가 후대에 알려줘서 이런 이런 이제 원형이 이런 거였다는 거를 알고 그걸 가지고 토대로 현대 복식을 응용을 하면 음, 좋을 것 같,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입다 보면 아, 전통 한복을 한번 입어볼까 하는 생각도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입어줘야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결국은 전통이 있기에 현대로 이어진 건데 전통 복식은 꼭 지켜야 되는 부분이긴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전통 복식을 이렇게 유지시키고 지켜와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이 분야의 또 장인으로서
우리 거를 알지 않고 그냥 변형만 하려고 하면 이상한 한복이 나오잖아요.
음.
그리고 너무 안타까운 거는 지금 이제 한복이 너무 사양길이고 금전적으로 도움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 한복을 베트남에서 모양을 그냥 주고 그대로 그냥 딱 찍어 오듯이 하는, 그래서 이제 그 어른들이 안 계시면 이제 한복도 이제는 외국에 나가서 배워와야 되나 이제 그런.
아.
네.
음, 계속 하, 전수 교육자분들이 계속 꾸준히 계셔줘야 전통이 지켜질 것 같습니다, 정말.
네.
음.
그래도 이제 많이 한류바람을 타고 입는다고는 하지만 예전에는 혼례를 할 때 양가 부모님들이 한복 입으시고 그다음에 신랑 신부 옷도 한복 입고 했는데 요새는 그거조차 안 하고 있, 있으니까요.
맞아.
좀 어쨌든 전통 복식 한 벌 정도는 우리 복식이니 고유의 복식이니까 그래서 전 국민이 <laughs> 한 벌씩 갖는 날이 올 때까지 많은 분들이 한복에 관심을 가져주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한복입니다. 한국의 복식. 네, 잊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침선 전승 교육사라는 직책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 건데 열정에 비례해서 수입을 얻는다기보다 지금 거의 베풀다시피 후진 양성을 하신다는 개념이 저는 더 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최소 수입은 있으셔야 이게 베풀어지고 교육도 할 수 있잖아요. 침선 교육사라는 직책을 갖고 직함을 갖고 활동해 오시면서 그래도 얻은 수익이랄까? 좀...
다른 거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일, 일하고 강의하고 뭐 한다 그러면 작은 수입은 <laughs> 아니, 아니었습니다, 저는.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현대 작가와 협업 같은 그런 이제 한복이 아니어도 뭐 무슨 방석을 만든다든지 소파에 들어가는 걸 만든다든지 해서 그런 것들을 하면 그래도 할 만한.
어... 음... 네. 그렇죠. 침선, 그렇죠. 침선 교육사라는 걸로 파생되는 모든 일들이 그 침선 교육사로서 얻은 수익인 거니까 꼭 삭바느질, 바느질, 침선만이 아닌 거니까 본인의 지식을 알리는 것도 그런 걸, 그렇죠.
네, 네. 아닌 거죠. 네, 네. 강의, 강의료도 있고.
두루 통칭했을 때 그래서 얼마요?
네, 네. 아, 그래.
<laughs> 구체적인 수입에 대한 부분은 좀 말씀드리기가 제가 질문하기도 어렵지만 요렇게는 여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침선 교육사로서 특정 그 한 일 중에 제일 비싸게 받았던 금액. 저는 성우하면서 그래도 천 단위로 받은 적은 아직 없거든요. 백 단위가 저는 맥시멈이었는데.
아, 저는 천따미니가 넘는 게 예, 여러 번 있습니다.
오, 그렇죠. 이런 거야. 이게 진행자 몫이야. <laughs> 어, 근데 놀랬다. 진짜 천 단위가.
그러면 야, 나도 처음에 교육 받을 때 그때 정말 요만큼 받고 됐다 그랬던 금액은 또 얼마였었어요?
아, 그거는 이제 저희가 처음에 선생님께 공부할 때는 도제식 교육이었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돌아가시면 바로 수의를 만들고 했었는데요.
네. 어.
선생님 댁 안방에 이렇게 다 둘러 앉아서 하룻밤, 이틀밤 사이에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수익 만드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용돈 나눠주시죠.
네, <laughs> 얼마나 주셨어요? 그...
그러면 그때, 그래도 그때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몇십 년 전인데도요.
오.
왜냐하면 수의는 큰 돈이기 때문에 다 골고루 나눠주셔요.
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거 용돈을 이제 모으면 그래도 공무원 초봉 월급보다는 <laughs> 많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거는 이제 처음에 공부할 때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삼십 년이 바느질 한 지가 넘어, 훨씬 넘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제가, 음, 마음 먹으면 <laughs> 네, 조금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음. 그렇죠. 다양한 분야를 이제 다루실 수 있으니까 그 중에 어느 분야를 딱 집중한다면 또 수입으로 이어질 수 있다.
네네.
하지만 지금은 다방면으로 하기 때문에 수입보다는 또 필요한 분야에 많이 투자를 하시고 있다.
네네. 네. 음, 네네.
네, 그렇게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하시면서 되게 제일 안타까워했던 게 다음 세대가 이어져야 한다.
예, 맞습니다.
그 얘기를 했는데 한계성이 있는 직업이고 또 많이 취약, 전승 취약인 직업이기 때문에 이런 직업군들을 다룬다면 이 직업을 이어가시려고 하는 다음 세대분들은 분명히 찾아볼 수밖에 없어요.
네네. 아, 예.
그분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향한 메시지 한번 좀 여기 영상을 보시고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지금 그 한복 복식이 열악한 상황이지만 전통이 사라지지는 않, 않습니다. 새로운 것도 좋지만 뿌리가 튼튼해야, 흔들리지 않고 튼튼해야 새로운 것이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복에 대한 관심이 한류 바람을 타고 늘어나고 있는데요. 앞으로 계속 다양한 분야에서 한류 바람을 타듯이 한복도 관심을 계속 갖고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침선 전승교육사 선생님께 아, 직접 훈련을 받은 저는 덩손 남도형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하지만 오늘 열심히 들었거든요. 열심히 했고요. 자, 훈련생, 교육생 남도형에게 십 점 만점에 점수를 주신다면 몇 점을 주실 수 있을지.
어, 저는 십 점 만점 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요?
네.
<laughs> 오, 네네네.
왜냐하면 일단 정말 <laughs> 너무 힘들어서 도망가실 줄 알았는데 그냥 제자리에 지키고 그걸 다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 아주 정말 대단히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게 얼마 만에 십 점이야, 이게. <laughs> 십 점이다. <laughs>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환복을 하고 온 남도형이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파란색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 평가를 받기 전에 우선 어떤 옷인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거.
이, 이 옷은 <laughs> 제가 너무 깜짝 <laughs> 놀라실 텐데요.
<laughs> 나 들어버렸어.
결혼할 때 입었던, 남편이 입었던 옷이에요. 한 삼십 년 전에. <laughs>
와, 이게 제가 이게 예의 없이 이걸, 이 소중한 옷을 제가 입어버렸는데.
아니, 아니, 나 예, 예전 생각도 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울리실 줄 몰랐네요.
네. 아, 어울리나요?
네, 어울리.
네, 와. 어우, 너무 예뻐요.
네.
어우, 너무 예뻐요.
네.
자, 이렇게 환복을 한 이유는 무엇이냐? 옆에 보면 지금 정말 많은 이제 그 의상들이 쫙 누워 있는, 좀, 어우, 정말 많은데, 아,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이분은 누구신지요?
아, 지금 두루마기와 이렇게 분홍 치마를 입은 겨울 옷감인데요.
네. 아, 겨울 옷감.
이제 조금 열어보면 저고리, 두루마기 안에, 네네.
어, 네네네. 어, 안에까지. 어머, 어머나.
<laughs> 두루마기 안에 저고리가 입혀져 있어요.
어, 이렇게 하니까 많이 사극에서 많이 봤던 스타일이네요.
아, 예.
딱 이제 이게 딱 기본 격식 복식인가요?
그렇죠. 여성분들은 저고리 치마만 입어도 되는데요.
음.
두루마기는 방한용으로 네, 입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럼 요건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입었어요?
뭐 양반댁이든 일반 댁이든 다 이렇게 치마 저고리에 두루마기는 입으셨어요.
음. 어. 딱 노멀한 복장, 평범한 평상복.
네, 평범한, 네, 네, 치마 저고리 그리고 방한용으로 두루마기.
야, 평상복 치고 너무 아름다운데요?
아, 요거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참 조선의 미가, 한국의 미가 돋보이는 의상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옆에도 보면 근데 이 옷은 또 어떤 의상이에요, 그러면?
이게 그 여름에 입는 옷이었는데요. 여름에 모시도 입지만 약간 간절, 여름에서 겨울로 넘-, 아, 가을로 넘어가는 네, 간절기에 예, 입던 옷인데요.
아, 네. 아, 간절기 옷. 아,
지금 사실 제가 마음에 걸리는 게 이, 이게 바디가 없어서 이게 지금 남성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어깨가 너무 벌어져 있어서 예, 입히고 나니까 영 어색한데요.
네. 아, 엑스라지 사이즈가 되어버렸구나. <laughs> 약간 슬림한 느낌보다는 좀, 좀 풍성한 느낌이 나긴 한다는 건데, 그리고 보면 지금 이 옷하고 이 옷하고 차이를 보니까 고름 크기가 다른데 이게 뭐 또 뭐 차이가 뭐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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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넓이. 아, 예, 고름도 시대에 따라서 유행을 탔기 때문에요.
네. 아, 이거 유행이에요, 이건?
네, 네, 네.
<laughs>
그전, 전에는 이렇게 넓고 길게 했는데요.
어.
이제 또 이제 거추장스러우니까 이렇게 좁고 짧게 고름이 바뀌고 이제 조선시대에도 조-, 고름이 좁았었습니다.
야, 그 시대도 결국 유행이란 게 있었겠죠.
유행이 있었습니다. 네.
있었을 거고 당연히. 아, 이게 그거구나. 뭐 나 두꺼우면 좀 더 뭐 높은 자재지 뭐 이런 그런 건 아니, 그런 게 아니었구나.
네. 아, 예. 네, 네.
어떻게 보면 추나 추동 사계절용으로 이제 계절 따라 입는 옷들의 스타일이었던 것 같고, 이 옆으로 가면 또 이제 보니까 이건 혼례복 같은데 여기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여기 원삼하고 간복은 이, 이거야말로 제, 제가 결혼할 때 입었던, 직접 지어서 입었던 옷이고요.
네.
아, 아 그럼 그거 그대로 가져오신 거예요?
네, 네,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laughs> 아, 그걸 보관하고 계셨구나, 계속.
네.
어.
그리고 또 그 형제들, 네, 남매들이 다 나눠서 입었던 옷이에요. 그 다음에 관복은 이제 신랑 이제 옷인데요.
아. 네.
학수도 제가 직접 네, <laughs> 놓은 거고요.
아.
침, 네, 네.
술을 직접 놓으셨다고요?
침선을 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것을 이제 공부를 해서, 근데 이제 그 저희가 바느질을 하기 때문에 더 깊이 있게는 못 들어가는데요.
와.
그래도 좀 자수라든지 어울릴 수 있는 거는 조금씩 이렇게 맛보기로.
네.
<laughs> 놓는 거는 그렇게 뭐 오래 몇 개월 이렇게 안, 예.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 네. 몇 개월? <laughs>
<laughs> 뭐 일, 다른 일 하면서 하니까 몇 개월 그리지 맘 먹고 하면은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겠죠.
어, 예. 어, 너무 잘 해놓으셨는데?
그다음에 이 원삼도 제가 이제 결혼할 때 입었던 이제 원삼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 족두리하고 비녀, 요거는 뒤에 당기는 댕기인데요.
네. 음. 아, 댕기예요? 아.
네네. 금박은 금박장인께 부탁해서 한 거고, 이제 보석을 이제 사, 구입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다는 거죠.
오.
만드는 거죠.
오.
그리고 비녀도 또 비녀 만드시는 분께 이제 저희가 그거는 이제 협업을 하는 거죠. 의뢰를.
아, 와, 족두리까지.
네, 네, 네.
저도 얼마 전에 지인들 할 때 이제 뭐 궁중 혼례 이런 것도 하는 분 봤거든요.
네. 네, 네. 아, 예.
어, 그럴 때 입는 옷들이죠, 그러니까.
네.
욕심이 나네요. 아직 미래의 신부님, 저와 함께 어, 전통 혼례 올리시겠습니까, my lady?
네.
사랑해요. 자, 이렇게 해서 혼례복까지 알아봤고, 아, 여기 살짝 눕혀져 있는 저 두 옷이 왕실의 스멜이 좀 느껴집니다.
딱 맞추셨습니다.
네.
이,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볼게요. 요거는 지금 덕혜옹주가 돌 때 입었던 옷인데요. 요게 초록 문학나 부금당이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이제 금을 바, 금을 찍은 걸 부금이라고 하는데요. 숫자와 복자를 이렇게 반복해서 찍었어요. 그래서 수명장수하고 복을 누리라는 뜻이고요. 여기 지금 용무늬에 보가 앞뒤 좌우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뒤에도 있고, 네, 이렇게.
네. 아, 어쩐지 작다 했더니 덕혜옹주님이 그러면 돌, 돌 때.
그죠? 네, 덕혜옹주님이 돌 때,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문이 있는, 문학나라는 건 문이 있는 학나라는 이제 옷감이고요.
네.
또 하나 특별한 것은 옛날 어른들이 바느질을 이렇게 홈질로 하시면서 풀리지 않게 풀칠을 해가지고 시접을 안으로 집어넣어요.
네.
이렇게 밖에서 보면 감쪽 같지만 안으로 접어넣어서 이제 한 게 있고요.
그럼 아까 저희가 배웠던 그 바느질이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는 게 있는 건가요?
네. 바느질이 홈질이 들어가 있고요.
홈질.
네.
홈질이 뭐예요? 잠깐만. <laughs> 뭐 여기도 금박 장인이 하셨다고 그랬는데 여기도 그러면 금 장인이 하신 건가요?
네. 예, 예. 금박 장인이 이게 이제 해주신 건데요. 네, 순금이에요. 그래서 치마와 당이 <laughs> 해가지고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는.
아니 그러면 어휴, 이게 다 금이에요?
네, 여기 다 금, 금박으로 찍은 겁니다. 금박 장인이.
삼백육십오, 삼백육십 도 다 금인데?
네, 삼백육십 도 금입니다.
이 피디 출연료 어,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지금 당이랑 치마에 들어간 금이 대략 몇 돈 될까요, 이거?
네, 치마에 스란. 돈수로는 알 수가 없고요.
네.
금액은 사, 사백만 원이 넘은 <laughs> 금액입니다.
와, 옷 하나에 이야.
네. 순금이 들어가야 됐기 때문에.
이 의상, 이 복식 같은 경우는 복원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복원.
왜냐하면 고궁박물관에 지금 소장되어 있는 지금 덕혜옹주 당의하고 이구왕자 자적 용포라고.
이게 지금 고궁박물관에 돼 있던 걸 잠깐 갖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 <laughs> 아, 그거 아니고.
제가 <laughs> 실견을 실제로 실, 실견을 하고 저희가 이렇게 이제 네 <laughs> 재현을 재현을 한 거죠.
음. 아, 되게 무식해 보이네. <laughs> 어, 네네. 아, 그렇게 해서 그러면 복원과 재현의 차이가 어떻게 돼요?
네, 네. 네. 그대로 정말 그 실, 속에 들어가 있는 실이라든지 만약에 올이 틀어졌다 그러면 틀어진 것까지 그대로 하는 걸 복제 복원이라고 하는 거고요.
음.
저희가 이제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거를 보고 이제 옷을 그대로 만들어내는 거는 재현이라고 하는데요.
네. 음.
복제나 복원의 의미가 더 크죠. 네, 힘든 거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이것도 선생님이 다 직접 그 바느질부터 다.
만들, 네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공부했던 홈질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박음질 그런 부분들도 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 당의는 보면 지금 어떤 옷들은 이렇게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되는데 유연한데 얘는 빳빳하게 돼 있는데 이건 어떻게 처리했길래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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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실까실한, 네. 지금 이건 여름용 옷감이라 이런 느낌이 나는 거고요.
여기 특히 소매가 굉장히 빳빳하거든요.
네.
이건 어떠, 이거 어떻게 처리한 거예요?
안에 한지가 들어가 있어요.
아, 한지.
한지가. 네, 네. 한지로 배접해서 이렇게 빳빳한 느낌이 있습니다.
우와.
소매에도 수복자 예, 금박을 찍은 거예요. 음, 귀엽죠?
나도 딸남이 이거 이거.
아, 네.
야, 우리 딸, 우리 딸 아빠가 이거 해줄게.
<laughs>
<laughs> 여기는 덕혜옹주라고 들었는데 이분은 어떤 의상인가요?
네, 네. 네, 이분은 구왕자 자적 용포인데요.
음.
사, 오 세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죠. 그 정도. 크기가 크지 않으니까.
네. 네, 네, 애기가.
나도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서, 네.
어우, 예쁘다.
이제 동그란 모양을 단령이라고 하고요.
네.
안에 이제 이렇게 직령이라고 해서 속에 옷하고 겉에 옷이 한 벌이 되는 거예요. 왕자, 공주 이렇게 옷을 할 때는 좀 조심스럽고 또 조금 다른, 네, 네, 느낌이 있습니다.
어, 그러게요. 아, 물론 다른 복식들도 굉장히 그랬는데, 어, 이렇게 궁중 의상이랄까?
네.
이런 걸 보니까 우리 옷의 위대함이나 아름다움이 다시 한번 진짜 가슴에 확 와닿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걸 직접 지시다니, 어, 존경스럽습니다.
네. 아, <laughs>
<laughs> 와, 다양한 복식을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사람이 말투부터 행실이 정갈하게 되네요, 진짜. 아, 의상이 갖는 힘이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엄숙해지네요. 경건해지네요. 아, 잘 봤습니다. 네. 현장잡치기, 오늘은 침선 전승 교육사 체험을 해봤습니다. 지금 오늘 도장 몇 개 받았어요, 나?
실습에서 통과 받으셔가지고 세 개 받으셨고 십 점 만점에 십 점 받으셔서 세 개, 총 여섯 개 받으셨어요.
네. 어, 받았어요? 어. 그렇지. 아, 이거 뭐 도장이 사실 의미가 없어. 워낙 내가 복식에 맞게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뭐하냐 이 피디, 풍악을 올려라!
어디다 찍어야 돼요?
아무렇게나 찍으시면 됩니다.
네.
다음에는 이 피디 얼굴에 찍어야지.
오늘 전승교육사 체험 어떠셨어요?
말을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서 언어의 어원, 또 한국어의 변천사 이런 걸 하면서 이제 격식 있는 어투, 어체 가다 보면 조선시대까지 가고 그 전까지 가서 역사를 공부하게 되는데, 뭐 결은 다르지만 결국은 우리의 옛 것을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는 건 정말 소중하고 그만큼 의미 있는 시간이라는 걸 제가 직접 체험해 보니까 정말 느끼게 됩니다. 옛 것이 소중하고 옛 것이 있기에 지금이 있는 거다. 아, 정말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앞으로도 전통 의상에 대해 관심 가질 생각이 있으신가요?
이제 옛 것이라고 하지 않고 전통 의상 아닙니다. 그냥 한국의 의상입니다. 왜 전통이고 왜 옛 것이야? 지금도 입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단어부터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전통 의상 아니고 그냥 한국의 의상. 앞으로 네, 한국의 의상 지킴이로서 네, 열심히 활동하는 또 모습 방송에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침선장에 대해서 한 줄 평해주세요.
침선장, 아, 침 캡틴. 네. <laughs> 처음에는 그렇게 단어도 생소해서 잘못 착각하고 그랬었는데 침선장은 아니야, 침선으로 갈래. 침선은 참선이다. 하, 이게 정확한 표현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공감하시나요? 침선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참선인 것 같아요.
진짜로.
이 말이 여기서 나온 거잖아요. 한 땀 한 땀. 아, 한 땀 한 땀 해나가는 아까 그 침선을 보면서 어긋났던 제 척추가, 어긋났던 제 인생이 다시 맞춰지는 그런 느낌? 이 피디, 어긋났던 인생을 펴려면 침선을 하자, 우리. <laughs> 우리의 인생을 하나씩 펴보자고요. 침선은 참선이다. 나를 알아갈 수 있는 또 하나의 과정이라고 봅니다. 이상으로 오늘 현장잡치기 침선 전수 교육사 과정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나 가면 되지? 요즘은 퇴근샷도 안 찍더라. 그냥 여기서 퇴근할게.
옷, 옷 벗고 가세요.
이걸 벗고 가라, 법방을 하라고요? <laughs> 그럴 순 없고요. 잘 또 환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